네, 4부 첫 곡은 이승윤의 흩어진 꿈을 모아서 2262번님의 그리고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신 곡이었습니다. 미국에 있는 친구가 한국 라디오 종종 듣는다고 하는데 TBS 앱도 깔고 주말에 이 시간도 들으라고 알려줘야겠어요. 아침에 듣는 나선홍 씨 목소리는 어떨지 궁금하네요. 이렇게. 저 아까 그 미국 해외에서 이렇게 어휴, 바로 이렇게 문자 오네요. 허허, 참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네. 아, 미국은 지금 몇 시인가요? 제가 알기로 그 아르헨티나가 우리가 이제 땅을 파고 계속 들어가잖아요. 그럼 아르헨티나 나옵니다. <laughs> 땅을 파고 계속 들어가잖아요. 아르헨티나가 나와요. 그렇게 돼 있다고 지구본상. 네. 그러니까 아르헨티나가 지금 9시 반 넘은 거죠. 네. 그렇게 된 겁니다. 아르헨티나에서 혹시나 이 방송 듣고 계실 우리 교민 또 해외 동포 여러분, 네. 짧은 문자 50원, 긴 문자 100원이고요. 샵에 0951번. 이건 안 돼요. 그럼 TBS 앱으로 문자 바로바로 좀 올려주시고요. 영어 가능합니다. 네, 영어 환영하고요. 영어 저 해석이 또 가능하고요. 거기 또 토익 공부도 했었고, 네, 그 회화, <laughs> 아, 회화라 그러니까 너무 옛날 사람 같다. 영어로 토크도 간단한 거 한 3형식까지는 <laughs> 커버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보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네. 아, 예전에 그저 영어 학원 다닐 때 저희 선생님이 이제 남아공 선생님이셨는데 영어를 빨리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있대요. 그래서 뭐냐? 지하철에서 외국인 만나면 무조건 물어보래요. Where are you from? Where are you from? 그래서 계속 그러다 보면은 영어가 는대.